여러분들 과자 좋아하시죠? 저도 매일 책상에 하나씩 두고 열심히 먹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평소에 흔하게 먹던 과자들의 숨겨져 있는 뜻이나 스토리를 아시나요? 자, 과자 이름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 붕어 싸만코라는 아이스크림 아시죠? 붕어 뒤에 싸만코라는 이름엔 싸고 많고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다고 해요. 참 간단하죠? 이외에도 정말 단순하게 지어진 이름의 과자들이 많습니다. 빵이나 아이스크림이 같이 합쳐져 있는 빵 또한은 빵 먹고 또 아이스크림, 제크는 제대로 된 크래커, 빠세는 바삭한 새우칩 등이 있습니다. 또 음료 중에 나랑드 사이다라고 있는데 나랑과 순 우리말인 드사이다가 합쳐져 탄생했고 돼지의 해에 만들어진 아이스크림 돼지바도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단순했죠. 그럼 이제 단순한 이름 말고 조금 더 심화된 과자 이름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혹시 주변에 몽쉘을 몽쉘 통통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보신 적 있나요? 지금 우리가 아는 몽쉘의 예전 이름은 몽쉘 통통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이는 프랑스어로 번역해보면 나의 친애하는 아저씨, 삼촌 정도 되는데 여기서 통통이라는 한국어 발음이 문제가 됐습니다. 몽쉘을 먹고 통통해지면 어쩌지? 통통해지라는 건가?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가 겹쳐지면서 현재의 몽쉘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새우깡. 지금 보면 전혀 이상할 것 없는 이름인데 자세히 살펴보면 새우깡이라는 이 이름이 매우 특이한 이름입니다. 뒤에 붙은 깡이라는 단어는 원래 과자를 뜻하는 단어도 아닌데 수많은 과자의 뒤에 붙으면서 마치 과자를 지칭하는 대명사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새우깡 개발 당시 농심의 신춘호 회장은 여러 후보군의 이름이 있었지만 어느 하나 마음에 드는 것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의 어린 딸이 아리랑을 부르고 있었는데 아리깡 아리깡이라고 잘못 부르는 것을 보고 이거다 싶어 새우깡이라는 이름을 작명했다고 합니다. 조금은 의아한 포인트에서 영감을 얻긴 했지만 현재 새우깡뿐만 아니라 감자깡, 옥수수깡, 고구마깡 등 깡이 과자의 대명사로 쓰이고 있을 정도로 좋은 이름이 되었네요. 번외로 또 신기한 이름의 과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신당동 떡볶이라는 과자 먹어보셨나요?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이 과자의 이름도 매우 특이합니다. 신당동 장독대를 뛰쳐나온 떡볶이 총각의 맛있는 프로포즈라는 무려 24글자 저세상급 이름인데요. 실제로 뒤에 품질 정보 표시를 봐도 제품명이 그대로 적혀있는 정식 명칭입니다. 또 같은 회사의 떡볶이 과자의 이름 중 하나는 신당동 며느리도 모르는 할머니의 비법을 전수받은 떡볶이 셰프의 비밀 레시피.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인 32글자의 긴 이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특별한 사연이 담긴 과자들도 있습니다. 고소한 맛이 일품인 인디안밥. 미국 워싱턴에 있는 국립 인디언 박물관 한켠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세계로 퍼져나간 인디언의 음식들이라는 항목으로 소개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디안밥 네이밍에 관해 이야기를 들어보면 옥수수가 주 원료가 되어 인디안밥이라는 이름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인디언들이 수천 년 전부터 옥수수를 주식으로 살아왔다고 하니 박물관에 전시된 게 우연은 아니라고 생각이 드네요. 꽃게 모양을 한 꽃게랑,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많은 판매량을 자랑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러시아인데요. 해산물 가격이 비싼 러시아 특성상 해산물을 먹는 것이 힘든데 꽃게가 꽤 함유되어 있었던 꽃게랑이 그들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한국과 러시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하던 선원들이 처음 과자를 알게 되어 자국으로 가져가 팔아 인기를 끌자 정식 수입하여 판매하기 시작해 현재는 러시아 국민 과자 중 하나라고 합니다. 땅콩 샌드, 고소하고 달달한 맛이 일품인 과자인데요. 땅콩 샌드 과자 박스를 보면 국희라는 단어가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서 국희는 1999년 방영되었던 드라마인데요. 이 드라마의 내용이 과자, 즉 제과기업에 관한 스토리로 진행되는데 드라마 주인공인 민국희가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땅콩 샌드를 만들어 제과기업을 만들고 성장시킨다는 내용입니다. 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 출시되었을 것 같지만 사실 땅콩 샌드는 드라마 방영 이전부터 판매해오던 과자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국희라는 이름이 붙게 된 것일까요? 드라마 국희의 작가는 땅콩 샌드의 제조사인 크라운 제과 사장의 글을 읽고 감명을 받아 쓴 작품이라 밝힙니다. 이러한 이유로 크라운 제과에서 드라마를 후원했고 시청률 50%를 넘었던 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 지금의 국희 땅콩 샌드로 바뀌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이런저런 과자 이야기들 재미있으셨나요? 다음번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